피아제 인지발달 4단계. 감각운동기, 전조작기, 구체적 조작기, 형식적 조작기, 감전구형으로 외웁니다. 감각운동기는 0세에서 2세, 특징은 대상 영속성이 발달되는 시기. 사물이 눈앞에 없어도 계속 존재함을 이해한다. 두 번째 전조작기, 2세에서 7세. 자기중심성, 물활론적 사고 개념이 형성된다. 보존 개념 미발달. 컵 모양이 바뀌면 물의 양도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존 개념의 미발달입니다. 세 번째, 구체적 조작기, 7세에서 11세. 보존 개념을 획득한다. 가역성, 분류, 서열화 가능. 구체적인 사물 사건에 대해서만 논리적 사고 가능. 추상적 사고는 아직 부족하다. 탈중심화. 구체적 조작기의 가장 큰 특징은 탈중심화인데요. 아동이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 타인의 관점이나 여러 측면을 동시에 고려할 수 있게 되는 인지적 변화입니다. 네 번째, 형식적 조작기, 11세 이후. 추상적 사고가 가능하고 가설 연역적 사고가 가능하며 상상적 청중, 개인적 우화, 탈중심화, 심화. 상상적 청중은 청소년은 자신이 늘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요. 개인적 우화는 자신은 특별하고 예외적이라 믿는 사고입니다.